둘, 둘,
민현, 민현이 누구야 누구야 김지한 말하면서 하지 마.
둘,
누구야 누구야 김지한 말하면서 하지 마.
자, 형.
빨리 해야 돼, 빨리 해야 돼, 빨리. 빨리 빨리.
야, 잘 좀 해봐.
빨리 빨리 하나만 하나만.
과연 과연.
아, 성우야, 너 진짜.
잠깐만 잠깐만.
아니 아까부터 왜 그래?
야, 형이야 진짜 성우야.
자, 먹자 먹자.
여러분 여덟 개예요. 여덟 개.
제가 근데 젓가락 좀 차가지고.
아니, 민현이 형이 약간 좀 이상하더라고.
그러니까 세 개만 안 흘리면 돼.
민현이 형이 두 개를 떨어뜨렸어요.
아?
둘,
민현, 민현이 젓가락질 이상한데?
자,
둘, 누구야 누구야 김지한 말하면서 하지 마.
자.
그러면은 민현이 맨 처음으로 가자.
그러니까 내가 처, 처음으로 가...
아니야, 민현이 그거 더 어려운데? 그래, 내가 걱정되는 거야. 이거도 할, 민현이 형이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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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어, 그래 그렇게만 해. 그럼 네가 집어 그냥 이렇게 집어. 그냥 이렇게 어 뭔지 알겠지 뭔지 알겠지.
Come on. Last chance.
하겠네 나 진짜.
놓으면 안 돼. 야 이게 놓으면
지성이야.
아니. 오케이 다시. 오케이.
야, 다시.
야, 주세요.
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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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집중 집중.
오잖아 찍어. 자, 말 말하지 마요. 말하지 마.
Come on.
나도 X잖아. 오케이.
땡깡거리는 소리 너무 좋더라.
아, 아이고 아이고.
너라고!